자, 소하 애정하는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로블록스로 돌아온 소랑 집사입니다. 오늘 해볼 컨텐츠는 유튜버 재민튜브님이 추천해주신 Edward the Man Eating Train, 일명 식인열차 에드워드라는 게임인데요. 네, 미쳐버린 식인열차 에드워드를 피해 열차를 보호하고 업그레이드하는 스릴 넘치는 액션 게임이라고 하는데요. 자, 각설하고 어서 시작해보도록 할까요? 그 전에 소랑튜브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려요. 자, 일단 시작을 이렇게 하는데, 기본적으로 이렇게 총이랑 팩이 있네? 뭐야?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렇게 train, 이게 도착 시간이 있네. 열차를 이 시간 내에 타고 가는 건가 봐요. 총을 빼면, 이렇게 모드가 바뀌는 1인칭으로 넣으면 다시 3인칭이고, 붕대도 있고, 맞다. 바로 이렇게 열차 오면은 바로 타지나봐요. 이 열차를 타고 갈 때 식인열차 에드워드가 온대요. 에드워드가 열차를 공격하지 못하게, 막는 게임입니다. 간단하게. 상남자란데 열차를 이동할 승객에게 다양한 물건을 판매합니다. 하지만 좀 더 이국적인 상품을 원한다면 지역 공급업체와 이야기하세요. 상품을 사는 거구나. 매그넘 이런 거. 일단 나는 지금 한 개도 없어요. 티켓이. 이거 티켓이네. 티켓으로 사는 거네. 예, 이거 하나만, 권총 하나 있으니까 일단 해보자. 해봐야 뭘 알지. 기차 어떻게 탈 수 없어요? 간다. 그냥 여기에만 있어도 가네. 위험도 낮음. 이렇게 위험도가 좀 낮은 거를 해야 좀 쉬운 것 같아요. 여러분 아이템 같은 거를 여기서 파밍을 해가지고 5분 동안 버티는 건가 봐. 왜, 뭐 왔어? <gasps> 없다! 아저씨! 어디야? 잡아! 잡아! 조져! 조져! 빨리 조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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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왜 맞았어? 안 돼, 안 돼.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안 돼, 에드워드! 잡아, 빨리! 탄약 없어, 탄약. 탄약, 탄약, 탄약 없어, 탄약. 아, 잠깐만, 잠깐만, 탄약, 탄약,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에드워드, 잠깐만. 야, 나 왜 안 가지니? 나만 공격해, 왜? 잠깐만. 야, 야, 잠깐만. 나만 공격하지 말고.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오케이. 오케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오, 봤어? 알지? 짱이지? 알이 재장전이 있네, 버튼이. 어디야? 어디야? 잡아, 잡아. 어디있어, 에드워드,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에드워드, 일로와. 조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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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조져, 조져, 조져라. 무섭지? 형이 무서워서 도망간 거야. 봤어요? 제가 이렇습니다. 무서우니까 바로 도망가는 거. 어? 내가 이렇게 무서워? 귀여운 녀석.
내가 돌아왔다.
뭐야, 뭐야, 나 뭐야, 나 뭐야? 나 25티켓 생겼네? 뭐 살 수 있잖아, 여기서. 25, 매그넘도 있네. 이걸 사야겠다. 돈 모아서 차라리 우지를 이런 걸, 우지 같은 거 사야겠다. 아, 이거 돈이네? 게이드? 돈도 받았어요? 돈도 했어? 파밍만 해도 되네, 여기서. 파밍만 하면 안 되겠구나! 아이고, 이렇게 오는구나, 파밍만 하면. 아이고, 미안해. 형 미안해.
지옥의 불길도 죽음의 심연도 이 몸을 넘볼 순 없다.
야, 내가 도와줄게. 애기야, 내가 도와줄게. 미안해. 아니야. 도와줄 때가 아니구나. 잡아, 잡아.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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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뭐야, 쟤 뭐야? 안녕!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도망갔어, 끌려갔어. 안 돼! 내 친구! 16초밖에 안 남았는데. 아, 피해, 피해. 피해, 이럴 때가 아니야. 피해, 피해, 피해. 4초 남았어! 4초, 4초, 2초, 1초. 오케이, 빨리 도망가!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노품이라고? 이거 못 깨는 거 아니야, 이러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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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쟤 미사일 쏘네? 도망가! 도망가라고! 왔다고! 야, 왔다니까? 오케이. 저 친구를 희생양으로 일단 삼고 보조하겠습니다. 아, 총알이 없어요. 어떡해? 야, 어떻게 이제 어떻게 들어가, 여기? 아, 나 필요, 아, 잠깐만! 잠깐만. 나 120 됐네? 나 이거 사보자, 그러면. 이거 구매. 오케이, 나 총 샀어요. 인벤토리. 이거 장착할 건데 어떻게 해야 돼? 다음으로 장착. 보조까지 할 수 있네. 오케이. 샀다, 샀다! 가봅시다. Let's go get it! 여기 있구만. 야, 너 비켜. 야, 잠깐만. 비켜봐! 아니, 나도 쏴야지. 야, 잠깐만! 나 안 보인다. 아, 이게 안 보인다?
이게 도대체 뭔가요?
멀리서 쏘니까 데미지가 별로 안 좋네.
글쎄요.
없어. 날 왜 쏴? 미쳤어? 야, 이 권총이 훨씬 센데? 뭐야? 권총이 왜 더 세? 일로 와. 와. 아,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장난이야, 장난. 아, 미안해. 장난이야. 그냥 해본 소리야. 아, 미안해. 장난이었어. 오라는 거 거짓말이었어. 미안해, 형, 미안해. 가재야, 미안해. 아, 미안해. 가재야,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가재야. 아, 나 치료 중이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쟤, 왜 떨어지는 거야? 잠깐, 나 떨어졌어. 잠깐만. 오, 운동, 미쳤어? 미쳤어? 미쳤니? 일로와, 이제.
그거 이상한데?
뭐야? 뭐야? 잠겼어, 어떡해. 어떡해. 아, 잠겨, 걔랑 김공강강. 320 됐다. 우리 이거 한번 사봅시다. 마지막 끝판왕 총이죠? 야, 뭐 이렇게 약해? 멀어서 그런가? 근데 속도가 확실히 빠르긴 하다. 근데 이거 총이 생각보다 안 좋은데 빠르기만 하고 연사력이. 누구지? 화이트 큐트 친구라는데? 누구시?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화이트 큐트님.
나 끌려갔어요.
소랑 삼촌이다.
하영이인가? 애들아 안녕.
살려주세요.
하영 맞아.
살려주세요. 엄마야, 타르 살려. 저 승천함 소랑님 저 영상에 나오나요?
지금 이거 영상이 문제가 아니에요. 지금 죽어가는데 다. 영상이 문제야. 지금 아니라고 지금. 예? 아, 안 돼! 안 해. 야, 지금 바빠 죽겠는데 말 시켜.
저 좀 살려주소. 아가 어케함가. 와 출발.
한국인은 총 금지.
저는 영상 다 찍어서 이만.
칙칙폭폭 열매.
다들 수고하세요. 소바. 아, 다시 한우 채팅치다 유유.
삼촌 난 갈게.
가, 가. 가, 빨리 가. 이거 괜찮다. 근데 이거 처음 해도 뭐 딱히 어려운 건 없는 그런 게임이었었던 것 같아요. 한 번씩 그냥 킬링타임용으로 하기 좋은 그런 게임인 것 같습니다.
소랑님 저도 기부천사로 나오나요?
후바 크크난 약간 사촌 느낌?
난 기부천사.
야, 이거 바빠 죽겠는데 왜 자꾸 왜 그러는 거야? 어? 소랑튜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오늘도 시청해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해보도록 할게요. 다들 안녕. 도바. 어! 죽으라고! 어! 죽어!